십일 번 풀이 시작할게. 십일 번 풀이 같은 경우는 살짝 집중해서 봐야 돼. 첫 번째, 내가 알고 있는 거 에이비, 에이씨가 사다라는 거, 즉 얘가 사야. 즉 난 얘 기준으로 표현을 해야 돼. 그러면 여기 A, 여기 B, 여기 C로 일단 놔두고 생각을 해보자. 그럼 한 가지 힌트가 생기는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사예요 라는 게 첫 번째 힌트겠지. 두 번째로는 넓이 이용할 거야. 넓이. 지금 나와 있는 거 얘네 세 개 넓이가 다 전체의 절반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돼 있지. 전체 넓이의 이분의 일이 되도록. 됐지? 그럼 생각을 해보자. 사실 얘는 평행해, 평행. 평행하다는 건 닮은 비가 C 대 B 대 A라는 거겠지. 그럼 닮음인 삼각형에서 C 대 B 대 A는 C의 제곱 대 B의 제곱 대 A의 제곱으로 쓸 수 있을 거야. 이렇게. 근데 전체 삼각형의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씩 생각을 해볼게. 사 대 C, 사 대 B, 사 대 A 각각에 대해서 내가 닮음을 쓸 수가 있어. 그럼 전체 넓이에 십육분의 C제곱, 십육분의 B제곱, 십육분의 A제곱으로 각각 구할 수 있을 거야. 왜? 길이비기 때문에 길이비를 제곱하면 넓이비가 된다 라는 거 구한 거야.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자. 저 세 개 다 더했대. 즉 나는 얘네 세 개 다 더했더니 나온 결과가 전체의 이분의 일이 나오면 돼. 이분의 일. 즉 얘가 이분의 일 나온다는 거겠지. 이분의 일. 됐고, 내가 이렇게까지 했어. 그러면 이제 구한 거 정리해보자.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사예요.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팔이네요. 그 다음에 힌트로 준 거 에이씨 하나 줬어. 에이씨. 여기서 준 거. 에이씨를 구했더니 일이에요 라는 것까지 줬겠지. 그럼 십오 엘원 엘투를 구해라 라는 거. 얘를 이용해서 구할 수 있는 것부터 판단을 해보자. 첫 번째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나와. 얘는 세 개 더한 거 제곱에다가 빼기 팔 그리고 나누기 이 하면 사로 나오겠네. 이렇게 구할 수 있고, 두 번째 얘를 이용하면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일은 사다. 즉 얘가 삼인 것도 구할 수 있겠네. 됐고, 이제 얘를 가지고 조금 정리를 해보자. B로 묶었어. A 플러스 C 더하기 일 나왔어. 근데 여기까지 쓰자. 얘가 삼이래. A 플러스 C는 어떻게 구하냐? 여기 있는 걸로 구할 수 있어. 여기 있는 걸로 사 마이너스 B로 바꾸면 되겠네. 즉 얘 정리하면 B제곱 마이너스 사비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 B는 일 또는 삼이겠지. 근데 B가 삼이 되면 너무 길어지지? 그래서 B는 일밖에 안 될 거야. 그거에 대한 조건은 다 더했을 때 사다라는 거 이용하면 될 거고. 그러면 결론 B가 일이래. 그럼 십오, 엘원, 엘투 구하라 했으니까 일 곱하기 십오 해서 전체는 십오가 되겠지.
한 가지 추가 설명해주면 얘를 이용해서 내가 구한 게 십육 대 c제곱 넓이비, 그 다음에 십육 대 b제곱 넓이비, 십육 대 a제곱을 구했어. 이때 전체 넓이를 k라고 잡으면 c제곱은 c제곱이 아니라 k 대 x라고 할게. 한 가지만으로 보여줄게. 어떤 식으로 한 건지. 내가 x에 대해서 구할 수 있는 건 x는 십육분의 c제곱 k다라는 걸 구할 수 있어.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십육분의 c제곱 k, 십육분의 나머지도 b제곱 k, 십육분의 a제곱 k가 나오겠지. 근데 전체 넓이의 절반이다. 전체 넓이의 절반 이분의 k. 이렇게 됐기 때문에 k를 생략한 거야.